파이널 모의고사 4회 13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요것을 인수분해 했더니 이와 같이 되더라는 얘기니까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한번 해봅시다. 자, 밑에다 쓸게요. 5x제곱 플러스 13x 마이너스 6인데 얘가 어떻게 인수분해 되는 거 하니, 얘는 5 곱하기 1밖에 되질 않죠. 그 다음에 2 곱하기 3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5, 2 어느 쪽에 마이너스를 줘야 되죠? 예, 위쪽에 마이너스를 줘야 15에서 2를 빼가지고 13이 되겠죠. 그럼 결론적으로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냐면 5x 마이너스 2에 x 플러스 3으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즉 a는 얼마? 마이너스 2죠. 그다음 b는 얼마? 여기 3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a 플러스 b는 1이 나오겠네요. 정답은 몇 번? 4번이 정답이 되겠죠?